오, 도망가! 안 돼요! 오, 따라왔다요! <laughs> 잘못했어요. <laughs> 까불지 않을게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
빨리 그거
보통으로 이거 어떻게 열어?
우클릭. 클릭 닫아야 돼, 닫아야 돼. 안 그러면 이상한 거 들어와. 이상하게 하니까 그렇지.
이놈 때려잡아야 되겠다. 절로 가. 야, 야, 까불지 마. 야. 오케이, 됐다! 어디 까불어. 까불지 마고. 너, 어딨어? 됐어. 봤지? 일단 여기를 좀 벗어나자. 누가 나 때리는데? <laughs>
Creeper다.
Creeper 어딨어? 아직 무기가 없기. 오! 리스폰. 어떻게?
우클릭.
실수가 없대. 근처에 몬스터 죽이고 올게. 어?
스켈레톤.
도망가자.
물로 가. 됐다.
여기 폭포 사이에 만들어야지. 설마 여긴 안 오겠지?
뒤로, 뒤로. 하고 빼. 맨 위에 거 빼. 그리고 이거 가져가. 여기다가 넣어. 곡괭이. 여기다가 넣어. 돌 캐봐. 막대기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. 두 개 이렇게 놓고 돌 곡괭이. 그럼 이거 빼.
어?
철칼이야. 돌검이야.
오케이.
이제 아침이 됐어.
오케이. 돈 가져가자.
이거 빼고 이걸 여기.
여기? 됐다. 두 개.
여기? 클릭. 우클릭, 우클릭. 배로 우클릭.
됐다.
왜 집을 향해 가? 어제 좋은 방향이다.
모험을 떠나요. 아빠 좀비 죽인 거 봤지? 어? 그런 거 무섭지 않아?
나도 이제 <laughs> 안 무섭게 되었어.
철검으로 죽이면 돼.
돌검인데.
돌검, 철검 만들어야 된대. 자, 이제 오늘 아빠는 여기를 한번 탐험해 볼 거야.
여기? 여기 아이스 있는데?
와, 뭐 경치 좋아. 이거 뭐야? 여기 가볼까? 신기하다. 여기 가보자.
북극곰 있다.
어딨어?
저기. 근데 얘 죽일 수 있어.
물고기다, 물고기.
죽일 수 있어.
우리 집 이길 수 있을까?
앞으로 가서.
뒤로 공격하려고 그랬더니 똥꼬 공격. 오, 도망가! 안 돼요! 오, 이거 엄청 세, 엄청 세! 아빠 지금 에너지. 오, 따라와, 따라와. 오, 도망가, 도망가.
내가 공격하지 말랬는데.
따라와? 어딨어?
뒤에 오고 있는.
오, 따라와. <laughs> 도망가자. 잘못했어요. 까불지 않을게요.
저기 모래로 와. 모래, 모래, 모래.
뭐래?
저기 빨리 빨리 내려, 내려. 이거, 이거, 이거. 오케이, 됐다. 이제 못 따라올 거야.
네. 자, 집으로 돌아가자.
집 나 어딘지 알고 있어. 아니, 굳이
이쪽이지.
이쪽이야.
북극곰 지나가야 되네. <clears throat>
돌아가려고? 안 될걸?
좀 무서워. 재밌다.
집이 어딘지 모르겠다.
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. 야,
저기, 여기 맞아. 여기 맞아.
여기 배 있지, 여기 배.
이게 내가 만든 배야. 이거. 앞으로 쭉 가면 있어. 내가 어딘지 아는데.
너무 돼지 잡아야 돼?
됐어. 고기 얻었어.
집 어딨어? 여기 아니.
뛰어, 뛰어, 뛰어!
오, 달 떴다. 달 예쁘다.
와.
달 예쁘다, 그치?
저기 있다.
다 절로 가야 되지.
응.
오, 뛰고 있거든요?
뛰어, 뛰어, 뛰어! Creeper, creeper! Skeleton!
아니, 도망가면 되지.
스켈레톤 원거리 공격할 수 있는데.
아니, 내가 더 빨라. 오, 에너지 한 칸. 오! <laughs>